돌아가기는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끝나는 이 지점까지의 시간이 너무 늘어지는 거예요.
아, 늘어진다.
그거는 되게 막 어려운 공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릴 때 그런 느낌인 거고, 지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빨라야 돼.
한 번.
네. 빠르게. 쭉! 그렇지. 어, 쭉! 그렇지.
안 나온다.
어, 쭉! 그렇지. 스윙 전체적으로 이뻐. 스윙은 이쁜데 이 공한테 언제 힘을 줄 건지 그게 있어야 되거든요.
예. 아,
근데 지금 그냥 만나고 끌고 나가는 그 정도 느낌밖에 안 나요. 그러니까 이 얘를 얘하고 접촉되기 전에 여기서부터 힘을 쭉 모아야죠.
오케이.
쭉 모았다가 착 채는 느낌이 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스윙.
예.
그래야 볼이 좋죠. 그래. 그렇지. 이런 느낌 나야 된단 말이에요. 쭉! 기를 모아. 기를. 쭉! 그렇지. 기를 모아놨다가 쭉! 그렇지. 어.
쭉, 아,
쭉! 자, 잔발 뛰고.
쭉, 하,
면 열어서 쭉.
우, 하,
둘, 쭉.
우, 하,
쭉.
우,
쭉. 면 덜고.
우,
자, 열어, 열어, 열어. 둘, 쭉. 그렇지. 발 콩, 어, 콩. 음, 더 돌려볼게요. 많이 돌려봐요. 콩. 그렇지. 다음 거 없다 생각해요. 그냥 돌려. 쭉.
하,
그렇지. 문지르지 말고 한 번에. 쭉. 그렇지. 그러니까 돌아가기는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끝나는 이 지점까지의 시간이 너무 늘어지는 거예요.
아, 늘어진다.
그거는 되게 막 어려운 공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릴 때 그런 느낌인 거고, 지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빨라야 돼.
한 번.
네. 빠르게. 쭉! 그렇지. 어, 쭉! 그렇지. 쭉!
아우,
어, 그런 느낌이 괜찮아요. 어, 쭉! 자, 발 콩, 콩, 다리 콩, 굴러야 돼요. 콩! 아, 왼발 콩 굴러야 돼. 왼발.
우,
네, 콩 굴러야 돼.
야,
떨어뜨려, 떨어뜨려야 돼. 땅, 땅에서.
우,
아니야. 쭉! 면 열고요. 하나, 둘, 쭉! 어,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어우, 힘들어.
둘, 쭉! 또, 하나, 둘, 쭉! 손바닥 열고. 또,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또 민다, 밀어. 아까 채. 하! 치. 하나,
차, 아우, 안 넘어간다.
하나, 둘, 차! 하나, 둘, 차! 눌러서. 쭉! 좋아요. 또 눌러서. 쭉! 딱! 손바닥 열고. 둘, 쭉! 하나, 둘, 쭉! 발 써야 돼, 발, 발, 발!
아, 힘들어. 어, 지친다, 지쳐. 아, 어, 어, 어.
자, 요거 걸고 민볼, 민볼 두 개를 더 걸어볼 건데, 요 두 개는 좀 뒤로, 뒤로 떨어져서.
예, 예.
자, 지금처럼 걸고 나서, 하나, 쭉, 하나, 쭉 걸어요. 뒤로, 뒤로. 자, 지금 엄청 붙은 거야. 엄청 붙은 거예요. 그거보다 한 발자국 뒤로. 하나, 완전 떨어져. 쭉, 쭉. 그렇지. 발, 왼발. 훅, 어, 훅, 어, 훅. 아, 밀리면 안 된다 그랬어요. 치고 넘어가야 돼. 아, 발, 발로 쳐. 발, 발. 그렇지. 지금 이 두 번째 거 칠 때, 하나 치고 두 번째 거, 요때 너무 많이 가거든요.
옆으로.
네, 많이 가 있어. 그래서 좁아요. 걸고 그냥 거의 그 제자리 가면서 친다는 느낌으로. 쭉, 하나, 쭉, 하나, 쭉.
아!
그러니까 잔발이 여섯 번 뛰어줘야 되는 거예요. 칠 때마다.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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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하나, 우, 우, 아우!
아, 따라가야 돼.
아, 왜 안 되지?
어, 쭉, 어, 쭉, 어, 쭉. 그렇지. 아, 억지로 꺾지 마요. 음, 열어버려. 손바닥. 쭉, 하나, 쭉, 하나, 쭉.
우, 아우!
발 버텨야지, 발.
왜, 왜 뒤로 가죠? 몸이 뒤로 가네?
밀리고 있는 거지. 끌려가면서. 그러니까 뒤로 갈 필요 옆으로 가주라 그랬잖아요.
네.
뛸 때도. 자, 하나, 둘, 쭉, 하나, 쭉, 하나, 쭉. 두 번째 거 중심 더 넘겨야 돼요. 쭉, 넘겨, 넘겨. 아니야, 끊는다. 이게 봐봐. 하나 했어요.
네.
두 번째에서는 그냥 끊고서 그냥 간단 말이야.
아하.
근데 이것도 내가 여기서 좀 틀어주고서 또 가란 말이야. 그러니까 가면서 치는 느낌으로 가야지 위치 잡지 말고. 쭉, 하나, 쭉, 어, 쭉. 그렇지. 전부 다 돌려요.